다같이 부자가 되는 보통사람 재테크 이야기 이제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삼월 십구일이고요. 지금 시간은 저녁 열 시 이십 분입니다. 오늘 새벽 세 시에 금리 결정이 있는데요. 당연히 동결로 갈 것 같고요. 점도표에서 금리 인하가 세 번 나오길 기대해 봅니다. 세 번 금리 인하가 나오면 시장은 환호하고 비트코인은 상승할 거예요. 파월 의장님이 좋은 결과를 내주길 기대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써니전자는 예상대로 약간의 조정이 있어 마이너스 영 점 칠이 퍼센트 손실 중에 있습니다. 차이나 전기차는 마이너스 삼십사 퍼센트 손실 중이고요. 비아이티엑스는 십삼 퍼센트 정도 손실 중인데요. 아직은 버틸만 한 것 같아요. 지금 시간 비아이티엑스는 사 퍼센트 가까이 상승하고 있고요. 에스오엑스엘은 마이너스 영 점 오 퍼센트 정도 하락하고 있어요. 차이나 전기차는 어제 예상대로 약간의 도지 캔들이 한 번 더 나왔어요. 이십일선을 따라가면서 점진적인 우상향이 예상됩니다. 써니전자는 이틀 연속 양봉이 나왔었는데요. 예상대로 약간의 페인트를 주고 있어요. 일단은 헌재의 발표가 나와야 급등의 흐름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기회를 봐서 백만 원 정도 추가 매입을 해볼 생각이에요. 비트코인은 현재 팔만 사천 달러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요. 과연 새벽 세 시가 상승의 분기점이 되어 삼월 말까지 십만 달러를 돌파할지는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연준의 좋은 결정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글로벌 투자자들이 올해는 미국 주식보다 중국 주식을 더 기대한대요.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이천이십삼 년 이후 처음 조정 영역으로 떨어진 가운데 글로벌 투자자들이 중국 주식에 다시 주목하고 있대요. 트럼프의 관세 정책 등 반경제적인 정책의 여파가 미국 증시와 중국 증시의 반전을 초래했대요. 씨엔비씨에 따르면 월가의 분석가들은 올해 중국 본토 주식이 미국 주식보다 성과가 좋을 것으로 전망하고 있어요. 지난 몇 년간 미국 증시가 호황을 누리는 동안 중국 주식은 정부의 기술기업 규제와 경기 둔화로 침체 상태였는데요. 그러나 올해 들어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정책으로 미국 경기 침체 우려가 고개를 들면서 지난주 에스앤피 오백은 이천이십삼 년 이후 처음으로 수전, 수정 영역으로 떨어졌어요. 기술 중심의 나스닥 종합지수도 이달 초보다 수정 영역에 들어갔다고 합니다. 반면 중국 지수는 올해 초부터 삼월 구월까지 십구 퍼센트나 상승했대요. 하지만 저는 차이나 전기차에 크게 당해서 중국 주식은 아직까지는 투자할 마음이 없습니다.
어제 새벽 두 시에 지티씨 컨퍼런스에도 불구하고 전날 삼 점 삼 퍼센트 하락한 엔비디아 주가는 십구 일 미국 증시 개장 전 거래에서 일 점 삼 퍼센트 오른 엔비디아의 젠슨 황은 지티씨 기조연설에서 엔비디아의 연간 에이아이 칩 로드맵을 제시하고 루빈 지피유가 내년의 주요 에이아이 칩으로 현재 블랙웰 아키텍처를 대체할 것이라고 밝혔어요. 젠슨 황에 따르면 이천이십육 년에 출시될 루빈 기반 서버는 백사십사 개의 그래픽 장치를 사용하고 올해 하반기에 출시될 블랙웰 울트라 서버보다 세 배 이상의 성능을 제공할 것이라고 설명했어요. 또한 이천이십칠 년 하반기에 출시될 베라 루빈 울트라는 오백칠십육 개의 지피유를 사용하던 거대한 시스템으로 현재 그레이스 블랙웰 하드웨어보다 십사 점 사 배 더 높은 성능을 보여줄 것이라고 말했어요. 그러나 월가 분석가들은 기조연설에 대체적으로 예상을 크게 벗어나지 않았다며 특히 로봇 공학이나 양자 컴퓨팅 등에 대해 참여 비전이 당장은 주요 수익 흐름으로 이어지지 않을 것임을 지적했어요. 그래서 미국의 반도체 주가는 전체적으로 상승하지 못했습니다. 젠슨 황은 훌륭한 제품을 발표했으나 월가는 아직까지는 증시를 올려줄 마음이 없는 것 같아요. 트럼프 정부가 사월 이일에 국가별 상호 관세율 발표가 예정돼 있는데요. 오늘 발표되는 점도표에서 삼 회 이상 금리 인하가 나온다면 비트코인은 오늘부터 상승 전환의 분기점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월 이일 국가별 상호 관세가 발표되면 시장의 불확실성은 어느 정도 해소될 것 같아요. 그렇게 되면 미국 증시와 비트코인은 어느 정도 상승 기조를 탈 것 같습니다. 드디어 우리나라 국회에서도 비트코인, 이더리움 등 디지털 자산 이티에프 도입 법안이 발의됐대요. 정성국 국민의힘 의원은 최근 디지털 자산을 포함하는 자본시장과 금융투자업에 관한 법률 개정안을 대표 발의했대요. 이 법안이 통과되면 디지털 자산이 제도권 금융시장에 편입되어 투자 방식에도 변화가 예상되는데요. 지금 시행되고 있는 미국의 이티에프처럼 자유롭게 증권시장에서 매매를 할 수 있게 됩니다. 우리나라는 그동안 비트코인 도입에 대해서 회의적이었었는데요. 그런 우리나라가 법안을 발의할 정도면 세계의 다른 나라들은 내부에서 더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되면 비트코인 공급에 충격이 더 빨리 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인기 분석가 알리 마르티네즈는 단기적인 역풍에도 불구하고 도지코인이 육 달러까지 돌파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어요. 최고의 암호화폐 대화에서 계속 주요 자리를 차지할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마르티네즈의 낙관적 전망은 이천십오 년부터 도지코인의 가격을 안내해온 장기 로그 스케일 상승 채널에 근거하고 있대요.
만약 하단 지지선이 유지된다면 도지코인은 이전 고점을 꾸준히 표시해온 채널의 상단 저항 추세선과 일치하는 일 달러, 삼 달러, 심지어 육 달러의 고점을 목표로 할 수 있대요. 모처럼 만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에 이억 칠천만 달러가 유입됐대요. 요 며칠 계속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유출되어 비트코인 가격에 영향을 받았는데요. 그래도 모처럼 만에 많은 금액이 유입돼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 미국의 노스캐롤라이나가 비트코인 전략적 비축 법안의 발의가 된 것으로 나타났대요. 노스캐롤라이나주는 비트코인 준비금 법안을 발의했다라고 하며 해당 법안이 통과되면 공공자금의 최대 십 퍼센트가 비트코인에 할당될 수 있다라고 밝혔어요. 현재 노스캐롤라이나 주 정부의 기금 규모는 구십오억 달러 수준인 것으로 알려졌대요. 어제 주기영 크립토퀀트 대표가 비트코인 강세 사이클 종료를 선언한 가운데 일부 분석가들은 비트코인 상승장이 아직 끝나지 않았다라는 입장이에요. 주기영 대표도 어제 글에 대해 해명하는 글을 올렸어요. 십팔 일 벤 심슨 콜렉티브 시프트 최고 경영자는 코인 텔레그래프와의 인터뷰를 통해 상승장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며 거시경제 상황으로 인해 유동성이 감소해 사이클의 정점이 늦춰졌을 뿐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현재 비트코인이 겪고 있는 하락은 정상적인 조정일 뿐이라고 말했어요. 이전 사이클에서는 비슷한 하락이 열두 번이나 있었다라고 설명했고요. 이어서 시장은 과열되어 식을 필요가 있었고 새로운 상승 모멘텀을 찾아야 했던 상황이라며 우리는 다음 네거티브를 기대하고 있다라고 전했습니다. 닉 포스터 디라이프 창업자도 같은 의견을 밝혔어요. 포스터는 현재 비트코인은 일반적인 조정 국면일 뿐이라며 사이클의 정점은 아직 안 왔다라고 강조했습니다. 역사적으로 비트코인 강세장에는 항상 이런 조정이 발생했으며 이번에도 예외일 수는 없다라고 설명했어요. 이어서 현재 비트코인은 과거 가격 급등이 시작되기 전과 유사한 움직임이 보이고 있다며 비트코인의 흐름은 빠르게 바뀔 수 있다라고 주장했습니다. 지금 시간 현재 열두 시 오십 분을 조금 넘겼는데요. 비트코인은 팔만 사천 달러를 조금 넘었고요. 비아이티엑스는 오 퍼센트 가까이 상승 중에 있습니다. 에스오엑스엘은 영 점 육 퍼센트 정도 하락 중이에요. 오늘 새벽 세 시에 좋은 결과가 나와서 비아이티엑스가 십오 퍼센트 이상 상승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